현재 진행 중인 학교급식 파업은 성장기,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생들의 기본적 권리이자 가장 핵심적 급식을 정면으로 위협하고 있습니다. 급식 중단으로 아이들은 도시락으로 끼니를 해결하고 있으며 학부모는 자신의 의사와 무관하게 불가피한 불편과 부담을 떠안고 있습니다. 이는 더 이상 한 학교의 문제가 아니라 공적 책임의 부재가 야기한 심각한 사회적 사안입니다. 특히 우리 선화초등학교는 매년 반복되는 파업으로 심각한 피해를 입어왔습니다. 2023년에는 무려 72일간 급식이 중단되었으며 올해 역시 추석 이후부터 시작된 파업이 이미 50일을 넘어섰습니다. 더욱 납득하기 어려운 사실은 이번 파업이 우리 학교와 무관한 둔산여고 파업 동참이라는 이유로 진행되었다는 점입니다. 선화초 아이들이 어떤 잘못을 했기에 타 학교의 문제로 인해 고통을 감내해야 합니다. 이것은 분명 부당한 행위라고 볼 수 있으며 아이들의 권리를 침해하는 잘못된 방식입니다. 노조의 주장과 처우 개선 요구를 이해하려는 학부모들의 노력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명분이 있다 하더라도 어린이들의 급식을 볼모로 삼아 장기간 파업을 지속하는 행위는 국민 정서상 정당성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이는 교육권, 건강권을 동시에 침해하는 심각한 사태이며 국민 어느 누구도 이를 용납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에 선화초등학교 운영위원회와 급식 비대위, 학부모들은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국회는 학교 급식실을 국가 필수 사업장으로 지정하여 파업 시 대체 인력 투입이 가능하도록 관련법 법령을 즉각 개정해야 합니다. 둘째, 교육청은 파업으로 인한 반복적 피해를 차단하기 위한 급식 위탁 전환 여부를 공식적으로 논의해야 합니다. 특히 학비 노조의 12월 4일 총파업이 예고된 상황에서 영유아와 학생들의 건강권은 더욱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대전시의회가 시민의 대표 기관으로서 책임있는 행동을 취하여 관련법 개정 건의안을 조속히 의결하고 국회, 대통령실, 국무총리실, 교육부 장관에게 공식 전달할 것을 강력하게 탄원합니다.
오늘 제출하는 탄원서에는 학부모 등 1,433명의 엄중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민원이나 의견서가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키기 위한 공동체의 절박한 요구입니다. 도시락으로 연명하는 급식은 정상적인 교육 환경이 아닙니다. 이제는 반복되는 파업의 악순환을 끊어야 합니다. 아이들의 밥을 멈추게 하는 어떠한 형태도 더 이상 용인되어서는 안 됩니다. 대전시의회가 시민의 대표기관으로서 사회적 약자인 영유아 어린이 학생들의 건강과 권리를 지키기 위한 책임있는 조치를 즉각 실행해 줄 것을 강력히 요청하는 바입니다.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뒤에 계신 우리 학부모님들은 중단하라를 세 번 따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나, 어린이들의 급식을 볼모로 하는 파업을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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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린이들의 건강권을 침해하는 파업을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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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국회는 학교 급식실 국가필수사업장 지정을 반드시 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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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정하라!